먼저 최근 폭염과 수해로 큰 어려움을 겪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를 드립니다. 어제부터 남부지방에 다시 시작된 폭우 피해에도 개혁신당은 끝까지 살피고 신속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이후 정부가 준비되고 내각이 꾸려 조속히 안정을 찾고 민생을 챙기길 기대하며 지켜봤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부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만큼 이제는 기대가 아니라 책임을 물어야 할 때입니다. 야당의 역할은 정확하고 매섭고 집요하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지난 두 달여간 살펴본 이재명 정부는 두세 가지 측면에서 심각한 우려가 있습니다. 첫째는 경제와 주식시장 문제입니다. 저는 줄곧 이재명 대통령의 리스크를 오른쪽 깜박이를 켠 채 좌회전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해왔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의 혼란은 대통령과 여당이 내세운 정책, 기대심리, 그리고 현실이 철저하게 괴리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한 것입니다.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10억으로 조정하는 순간 개미 투자자에게 영향이 없다고 항변해도 시장은 이미 불안감에 반응합니다. 이번 사태는 과거 금투세 논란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금투세에 영향받는 투자자는 소수인데 왜 개미 투자자들이 반발하는지 모르겠다던 그 민주당의 안일한 경제 감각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제 연말을 두고는 항상 투매세가 발동될 것이고 연말에 투매로 인한 하락장이 발동될 것을 아는 투자자들은 그 전부터 매수세를 줄여 시장을 위축시킬 것입니다. 모델하우스와 실제 집의 구조가 다르면 매수자는 당연히 반발하고 그 건설사에 대한 신뢰도 무너집니다. 코스피 5천을 외치면서 반시장적 정책을 내놓는 것은 양의 머리를 걸고 개고기를 파는 양두구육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를 마치 진성준 의원의 개인 의견으로 덮으려는 태도는 토사구팽의 정치일 뿐입니다. 개혁신당은 그동안 경영권 방어 목적의 자사주 매입 남용, PBR을 낮춰 상속을 유리하게 만들고 물적 분할로 개미에게 피해주는 행위를 끊없이 규탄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돈을 버는 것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며 기업과 국민을 징세의 대상으로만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각을 앞으로도 집요하게 비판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적하고 싶은 것은 기업을 옥죄는 정책입니다. 주식시장을 부양한다면서 정작 기업이 사업을 영위하지 못하게 하는 모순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작년 소위 노란봉투법 개정안에서 저는 노동조합 활동을 과도한 손해배상에서 보호하는 3조 개정에는 찬성했지만 원청에게 관리 불가능한 책임을 지우는 2조 개정에는 끝까지 반대했습니다. 기업 환경을 악화시키면서도 정작 통상협상이 급해지면 총수들을 워싱턴으로 불러 모아야 하는 현실.
말뿐인 외교보다 기업과 함께하는 외교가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업을 옥죄면 다음 관세 협상 때쯤에는 우리가 내세울 조선업조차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방송 3법도 지적하겠습니다. 공영방송과 관련된 지속된 논란의 핵심은 단 하나, 정치 권력에 흔들리지 않고 본연의 임무를 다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논의는 달라 보입니다. 시민단체 참여를 이야기하면서도 실제 목표는 KBS 사장 교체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3개월 내 공영방송 이사회를 재구성해야 된다는 말은 이 법이 사실상 3개월 내 공영방송 사장의 교체를 위한 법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미사여구를 붙여도 숙청과 방송 장악의 그림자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박장범 사장은 저도 청문위원으로 참여했지만 청문회에서도 결정적인 도덕적 흠결이 드러나지 않았고 계엄 이후 취임했기 때문에 탄핵과도 무관합니다. 정권의 성패는 집권 초기 힘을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갈렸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이념전쟁과 통진당 해산에, 문재인 정부는 적폐청산과 검찰과의 샅바싸움에, 윤석열 정부는 여당 장악과 정정 말살에 몰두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다른 길을 가지 않는다면 다른 결말을 기대하기도 어려울 것입니다.